우리 성도님들의 구월 한 달이 또 하나님이 지키시고 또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기도에 응답하시는 귀한 복된 한 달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구월 월삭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또 간절히 엎드리시고 또 간절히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귀한 한 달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묵상 첫 번째 시간으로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내 삶의 기준, 내 삶의 기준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우리에게 성경 전체에서 가장 많은 절수를 가지고 있는 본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크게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겠다라고 하는 이 시편 저자의 열정, 그리고 구원에 대한 간구, 이 두 가지 내용을 다양한 각도로 조명하면서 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말씀을 지켜 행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수많은 표현들이 가득한 성경이 시편 백십구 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부분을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우리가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인생의 복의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 우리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음이요. 아멘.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에게 복, 그토록 인간들이 좋아하는 복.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은 뭔가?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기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복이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다. 아브라함의 삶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요셉의 삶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편 백십구 편 저자는 여호와의 법을 따라 행하는 자가 복 있는 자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준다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우리에게, 우리 인생에, 우리의 삶의 복의 기준은 뭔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축복, 그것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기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편 백십구 편 저자는 그러하기에 나는 하나님의 법을 지켜 행하는 자로 오늘을 살겠습니다. 그 복의 기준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려 애쓰겠습니다. 그렇게 주의 법을 지키며 사는 삶을 나는 소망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그 복의 기준인 주님의 율례, 주의 뜻을, 주의 말씀을 지키게 하소서. 나는 지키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내게 힘이 없사오니 하나님 그 복을, 복의 기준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게 하소서라고 고백하며 기도하는 시편 백십구 편 저자의 고백이 등장하는 거죠. 하나님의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구월 한 달 동안에도 풍성하게 임하기를 원하는데요. 그 복이 임하는 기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에게 임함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시편 백십구 편의 저자처럼 기도하시며 고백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로 오늘을 살길 원하오니 주의 말씀대로 따라 사는 자 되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도 오늘 말씀을 따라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그래서 팔 절 보면 이렇게 또 고백합니다. 팔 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삶을 살다가 당한 이 시편 백십구 편 저자의 고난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 고난의 때에 그러나 하나님의 법을 내가 끝까지 붙잡고 지키며 살아가겠사오니 나를 완전히 버리지는 말아 주십시오. 끝까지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여러분, 이 특별히 구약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들의 삶을 한번 우리가 잠깐만 떠올려봐도 어떻습니까? 그들은, 그들은 광야에 홀로 내몰리기도 하고 사자굴에 던져지기도 하고 나라가 망해서 포로로 잡혀가기도 하고 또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하는 고난에 처하기도 하고 이런 삶의 자리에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들이 그런 삶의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잊지 않았던 게 뭡니까? 내 삶에 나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잊지 않았고, 또 하나님은 그런 형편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걸 잊지 않도록 깨우쳐 주셨습니다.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어젯밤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요셉의 삶을 더 좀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된 것 같아요. 형들에게 배신당해서 노예로 팔려간, 근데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이 내 삶에 함께 하신다, 이걸 느낄 수나 있겠습니까? 아니 떠올릴 수나 있겠습니까? 근데 그는 하나님을 놓지 않았단 말이죠. 우리가 살아가다가 갑자기 당하는 질병과 갑자기 당하는 어려움, 갑자기 당하는 문제, 갑자기, 갑자기 당하는 이 삶의 고통들, 마음을 무너뜨리는 이 삶의 자리들, 그 가운데 아 그러나 여전히 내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그거 여러분 어떻게 알 수 있고 또 어떻게 붙잡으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감정으로 붙잡을, 우리의 의지로 붙잡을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는 없단 말입니다. 근데 뭐가 우리에게 그걸 더 선명하게 계속 보여주죠? 하나님의 말씀이 보여준단 말이에요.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증거해 준단 말이죠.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 하나님이 아버지 되셔서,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셔서 오늘도 우리를 붙잡고 계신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에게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을 오늘도 주신다. 허락하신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하나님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의지해라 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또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또 강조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편 백십구 편 이 저자가 주의 율례를, 주의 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오늘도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은 너무나 큰 고백입니다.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고 진짜 붙잡는 그 믿음을 가진 자가 할 수 있는 고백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런 믿음의 고백이 구월 한 달 동안 우리의 입술 가운데 또 우리의 마음 깊은 곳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살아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말씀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복이 됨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 안에 거하며 하나님과 오늘도 구월 한 달도 함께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축복하겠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복의 기준이기 때문에 우리의 일상 속에서 그 복의 기준인 그 말씀을 쫓아 살아간다는 것, 그건 어떤 것인가? 구 절부터 십육 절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든 행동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함을 말합니다. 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죠. 그 말씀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 그리스도인들이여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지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매일같이 매 순간마다 거룩하게만 사십니까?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구별되어 완전하게 거룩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어요. 우리는 그런 힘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인의 삶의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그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려면 우리가 거룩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은 거룩하지 않은 어떤 존재와 함께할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계시해 주시기를. 그러면 우리는 거룩하, 거룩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오늘 구 절 말씀하는 것처럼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주의 말씀에 쫓아 살아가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에게 거룩하신 그 은총을 우리에게 여전히 베푸시는 그 거룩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아니 구월 한 달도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는 뭔가를 선택하면서 어떤 기준 가운데 우선순위를 정하여 삶을 살아갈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보다 더 우선하는 많은 것들을 선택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미 거룩의 길에서 조금 벗어나 있는 삶을 살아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너를 거룩하게 했는데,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로 거룩하게 했는데 그 거룩의 길로 돌아와라. 말씀의 길로 돌아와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거죠. 구월 한 달 동안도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말씀의 길에서 떠날 때 계속 말씀하실 거예요. 돌아오라고. 하나님의 거룩의 길로 오라고.
그래서 오늘 구 절 말씀하는 것처럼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입니다. 그래서 내 힘으론 거룩해질 수 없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은혜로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길에 오늘도 말씀을 따라 서겠습니다. 완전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그 거룩의 길에 서겠습니다. 그것이 말씀을 지키는 삶의 길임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따라간다는 건 어떤 걸까요? 그래서 시인은 그 말씀을 정말 지키기를 원하거든요. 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주의 말씀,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않기를 원하는 그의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고 결정하냐면 십오 절, 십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한마디로 말하면 매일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주의 법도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이렇게 말하죠. 십오 절. 우리가 너무 잘 아시는 이 시편 일 편에 나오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복 있는 자의 말씀을 하면서 묵상하다라고 번역된 그 똑같은 히브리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그러니까 묵상하다라는, 아 내가 말씀을 묵상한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가 라는 것에 대한 이해, 깨달음이 있으셔야 돼요. 히브리어가 주는 깨달음은 뭐냐면 일차적으로 오늘 십오 절에서 말한 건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 그러니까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 소리를 내서 읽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 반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그러나 나의 귀에 들리도록 고백하는 거죠. 선포하는 거죠. 하나님이 두려워 말라 하셨기 때문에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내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셨다는 걸 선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계속 읊조리는 거죠. 내 귀에 들리도록. 하나님이 내게 축복하신다라는 말씀을 계속 읊조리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명령을 계속 읊조리는 거예요. 그것이 묵상의 첫 번째예요. 반복하여 계속 말하는 것.
그리고 또한 읊조리다로 번역된 이 묵상의 두 번째 의미는 깊이 생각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우선순위로 결정하며 살아갈 때, 선택하며 살아가려고 할 때 생각 없이 그게 되던가요? 우리가 깊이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지 않으면 뭐가 먼저 손이 가냐면, 뭘 먼저 선택하게 되냐면 우리의 뜻을 먼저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게 사람입니다. 내가 먼저 생각하고 있는 것대로 이 선택하며 살아간단 말이죠. 여러분, 기도가 중요하다는 걸 누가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위험 상황에 처했을 때 기도부터 할 수 있는 걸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있고 주의하고 있지 않으면 그걸 선택하지 못한단 말이죠. 먼저 엎드리지 않아요. 내 평소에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지 않았다면 말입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라고 그것도, 그걸 먼저 선택해 보겠다라는 생각이 없던 사람에게는 나타나지 않아요. 다른 거 다 건드려 봤다가 안 될 때 엎드리죠. 기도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되지 않는 선택을 우리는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모든 인간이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주의 말씀을 읊조린다는 것, 묵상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백십구 편 저자는 뭐라고 했냐면 주의 말씀, 주의 길들에 주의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하다. 세시 세밀히 살피다. 경외하며 바라보다. 그러니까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뭐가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인가, 그걸 주의하여 살피겠다라고 고백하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잊지 않고 살아갈 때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택하는 그 선택의 열매, 하나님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열매들이 실질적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내게 주신 시간, 물질, 에너지, 삶을 우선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삶의 열매가 여러분에게 실제로 나타난다는 거죠. 그런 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역사될 것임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월 한 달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또 필요합니다. 구월 한 달 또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축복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이끌림 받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담임 목사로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비결이 뭔가?
그것을 기억하는 게 너무 중요한 거겠죠. 우리의 삶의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두고 그 말씀을 읊조리며 그 말씀에 주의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권능의 오른손이 우리에게 이 수많은 이 축복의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리가 없음을, 그래서 불안하고 두려워할 때마다 말씀을 쫓아 말씀대로 먼저 엎드리시고 말씀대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말씀대로 먼저 하나님의 권능의 오른손을 붙잡으시는 그런 믿음의 행보가, 믿음의 선택이, 믿음의 발걸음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구월 한 달 정말 복에 복이 넘치는 한 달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한 달이 하나님이 정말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고 하나님이 능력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런 한 달을 보내실 수 있기를 정말 간절하게 간절하게 소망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십시오. 그렇게 구월 한 달을 주님께 올려드리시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구월 한 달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월삭 새벽예배 가운데 나온 하나님의 사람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문을 여시고 삶의 자리에 넘치도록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하게 구월 맡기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문제들이 해결받게 도와주시며 하나님, 엉켜져 있는 것들이 풀어지게 도와주시며 우리의 연약함이 힘을 얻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권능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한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기도할 때 아버지께서 역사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